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스에서 피오팔님이 판매하신 인스 구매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왜 이렇게 한줄이 나가지? 네, 하드를 잡고 갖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스에서 구매를 했어요. 6,500원 구매했고, 이 앞쪽에는 주소가 붙어있어서 이렇게 있었고, 오 대박. 오. 어? 아, 아니 한 세트 다 들어있는가 봐요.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이건 밤인 것 같은데 완전 푸짐하네요. 진짜 이 도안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바로 샀어요. 이게 달랑님 도안이라고 합니다. 어머, <laughs> 안 보이죠 여러분? 다 피오팔님 제작 인스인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저 1판 때 진짜 사려고 했는데 이것도 사려고 했는데 안 샀거든요. 돈이 부족해서 이렇게 보내주셨고, 이것도 사려고 했는데 이것도 1판 올라와 있을 때 난 이 미용품을 볼게요. 이건 제 세 세트를 시켰고 한 셋에 2,000원이었습니다. 우편비는 5,000원이었고 우편으로 시켰어요. 얘도 아마도 여러분들께 한 세트 정도 판매를 할 것 같아요. 두 세트는 소장하고. <laughs> 진짜로 너무 이쁩니다. 아 진짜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때도 실물이 더 이뻐요. 투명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이제 또 판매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카스 피오팔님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